아, 전국에 계신 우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좀 쌀쌀했죠? 아, 예, 저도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좀 쌀쌀하다는 기분을 들어서 아, 이제 일할 때가 됐구나. 저는 겨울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정적으로 일을 해야 될 시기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나와가지고 열심히 정리를 해서 전국 지사장님들을 앞으로 이제 뵐 준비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연구하고 있는 ELcet+ 플러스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Lcet+ 플러스는 뭡니까? <clears throat> 예, 디지털 쿠폰입니다. TODC. 이게 어디에서는 물건인고. 자, 근데 우리 이 ELcet+ 플러스는 어디서 가져왔냐면, 어디서 가져왔다? 이 쿠폰, 종이 쿠폰. 여러분들 이거 보셨죠? 이 종이 쿠폰의 의미가 뭐냐? 이 종이 쿠폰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이 쿠폰을 이렇게 도장을 방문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찍어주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찍어, 또 다음 재방문하면 찍어주고, 또 재방문하면 찍어주고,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예를 들면 10번 오면 내가 한 번은 공짜로 내가 서비스를 해줄게. 정목 통닭을 10마리 먹으면 한 마리 공짜로 준다든지, 우리가 커피 10잔 먹으면 한 잔 공짜, 머리 10번 볶으면 한 번 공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용하는 쿠폰의 이 의미가 뭐냐를 봐야 돼요. 그럼 이 의미는 이 한 번의 동그라미가 찍어주는 의미가 뭐예요? 한 번 공짜 줄게. 이거는 10% 올 때마다 할인 티켓을 저장해 줄게요. 10번 한 번에 10%씩 저장을 해놨다가 한 번 공짜를 해주면 이게 100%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한 번을 도장을 찍을 때마다 우리가 10% 내가 적립을 해줄게 또는 할인을 해줄게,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게 우리 이 쿠폰이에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 이 쿠폰이 나왔을 때는 대기업이 주로 이 방법을 썼는데, 지금은 우리가 골목에 있는 커피숍에서도 이런 걸 다 이제 누구나가 다 이걸 써줘. 이걸 왜 쓰는 거예요? 그렇죠. 재방문. 고객을 재방문하게 만들어서 매출을 증대하기 위해서 이 쿠폰을 사용했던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요약해 보자고요. 이 종이 쿠폰을 어떻게 했다? 디지털화 한 건데, 자, 이렇게 함으로써 가져가는 이득이 어마어마한 거라는 거죠. 자, 이 종이 쿠폰의 한계가 뭐냐면, 자, 제일 먼저는 10개를 다 찍기 전에는 사용할 수가 없다죠. 그죠? 3개 찍어가지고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더 주라고 이렇게 할 수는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은 또 10개를 다 찍었는데 내가 이 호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세탁기로 들어가 버린다든지 이러면 잘 쓸 수가 없죠. 또 어떻게 이사를 가버리면 사용을 할 수도 없죠. 그러면 한계가 뭐예요? 찢어버려도 못 쓰고 잃어버려도 못 쓰고 이사를 가도 못 쓰고 반드시 그 집에 가야만 쓰고 이런 여러 가지 한계를 극복한 게 우리가 디지털 쿠폰이에요. 자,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이 디지털이기 때문에 핸드폰에 우리 모바일에 이 ELcent를 우리가 쿠폰으로 주게 되면 찢어버릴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고 지역적인 한계, 우리는 어디 가서나 쓸 수 있고 사용기한도 무한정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것보다도 가장 핵심은 뭐다? 우리 ELcent는 확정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고 찢어버릴 수도 없고 상호 이득이다. 확정 상승이라는 이 키워드가 우리 ELcent 플러스의 핵심이에요. 이거는 이 종이 쿠폰은 한번 찍어도 그냥 10%, 그냥 10%죠. 그죠? 두 개 찍으면 20%. 근데 우리는 이걸 받는 순간 매주 올라가고 있어요. 자, 어떻게 올라가느냐. 그래서 우리의 핵심은 확정 상승이고 상호 이득이고 어디서나 쓸 수 있다. 이게 이제 핵심인데, 그래서 우리는 종이 쿠폰을 개량화, <clears throat> 토큰화해서 디지털화한 것이다. ELcent 플러스는 그럼 어떻게 확정 상승되고 있나? 아, 이거 이야기 해주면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는 2018년 1월에 ELcent가 탄생해서 100원으로 시작해서 매주 상승하고 있고, 오늘 2019년 10월 26일 날 얼마다? 오늘의 ELcent가가 200포인트, 200 L포인트다. 200만 L포인트다. 자, 그리고 우리는 계속 상승해요, 안 해요? 근데 우리는 원래는 2020년 1월 달에 200만 원이 갈 거라고 매주 상승했는데 지금 10월 중순경에 말경에 200만 원. 우리는 약속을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지켰다. 우리는 이렇게 매주 상승해서 올라가는 가격으로 어디 가서나 쓸 수 있다. 자, 이게 바로 무슨 가다? 이걸 사용가라고 한다. 즉, 오늘의 사용가로 전 세계 어디서나 우리 덤 가맹점에서 사용하는 사람들의 약속, 받아주는 사람들의 약속이다. 자, 이거는 사용가고, 그럼 또 우리는 무슨 가격이 있어요? 우리는 중요한 게 발행가. 내 가격이 있고, 내 가격이 있고, 오늘의 가격이 있고, 미래 가격이 있고, 또 하나 더 뭐가 있다? 발행가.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발행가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되죠. 발행가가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면, 그럼 사용가는 200만 L 포인트인데 발행가는 이 아래에 있으니까 발행가도 지금 같이 동반 상승하고 있죠. 이 가격은 안 가르쳐 주지. 근데 이거는 비밀이에요. 비밀인데 우리가 발행자 자격을 갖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이 발행가를 받아갈 수 있는 거고, 그럼 발행가가 여기고 사용가가 여기니까 이것을 뭐라고 우리 전문용어로 뭐라고 한다? 발행차익. 발행차익. 내가 발행자가 되면 누구나 발행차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발행자가 된다는 거.
우리가 뭐 우리는 이거는 코인은 우리가 코인은 아니지만 코인을 발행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 그랬죠? 발행 차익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ELcent 플러스도 발행자가 되시면 발행 차익을 가져간다가 가장 큰 이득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 개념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정말 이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면 여러분이 이 세상에 바로 ELcent 플러스의 발행자가 되고 어마어마한 발행 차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취득을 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우리 ELcent 플러스를, 그럼 우리 ELcent 플러스를 취득하는 방법 첫 번째 뭐가 있다? 조금 전에 얘기한 내가 발행자가 되면 내가 저렴하게 엘센트를 구매해서 발행 차익을 어마어마하게 가져갈 수 있다. 발행자 자격이 돼서 내가 취득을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뭐예요? 게임, 룰렛. 우리가 게임에서 룰렛으로 우리가 당첨되면 뭐다? 대박. 낙첨돼도 대대박. 이 세상에 없는 게임의 방식을 우리가 접목해서 엘센트를 취득할 수 있도록 해놨다. 그리고 어떻게? P2P로 발행자들끼리 내가 우리 가게에서 가맹점에서 이걸 우리가 고객 확보하기 위해서 디지털 쿠폰이기 때문에 필요해야 하네요. 그럼 내가 가맹점에 공급을 하게 되면 P2P로 거래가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는 P2P로 ELcent 플러스를 취득할 수 있다. 또 하나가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퀴즈. 네? 뭐? 아, 덤톡. 야, 그거 제가 여기 참 까먹었네요. 여러분들, 야, 저보다 낫습니다. 저는 덤톡, 아, 여기 덤톡 하나 더 넣겠습니다. 덤톡 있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오늘 주관식까지 맞출 수 있는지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덤톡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더 뭐다 공짜 선물. 여러분 선물. 그래서 여러분 선물을 막 뿌리십시오. 선물을 뿌리십시오. 왜? 부자들은 공짜로 뿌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기니까 선물 좋아하는 사람은 다 공짜를 좋아하니까 여러분이 선물로서도 많은 사람들이 엘센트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선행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다시 한번 그러면 발행자가 돼서 엘센트를 취득할 수 있고 게임으로 룰렛에서 엘센트를 취득할 수 있고 덤톡 아직 우리 안 나왔으니까 내가 안 하려고 했네요. 덤톡 앞으로 우리가 11월 달이 되면 덤톡으로도 우리가 SNS 하면서 채굴하고 그리고 P2P로 거래해서 취득하고 우리가 선물로서 취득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우리 ELcent 플러스의 취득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주인이 돼서 이 엘센트를 자, 이렇게 P2P로 우리가 P2P로 거래를 하게 되면 뭐를 받게 돼요?
발행 차익과 거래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거래소가 없다고 지금 아직도 불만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거래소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 덤 플러스 내에 우리가 이 세상에 없는 거래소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기존의 거래소는 절대로 여러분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거래소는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 최초로 이 세상에 없는 거래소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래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을 하면 우리가 뭐가 만들어진다? 영원한 우리가 꿈꾸는 마지막 세상. 선물을 하면 영원한 네트가 만들어지고 이 ELcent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 뭐 할 때마다? 선물할 때마다, 거래할 때마다, 사용할 때마다 나는 뭐를 올려봤자? 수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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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넷을 올려봤자, 피를 올려봤자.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마지막 세상이에요. 여러분이 주인이면 그러면 엘센트를 많이 뿌려야 되겠어요? 그냥 갖고만 있어야 되겠어요? 무조건 뿌려야 됩니다. 엘센트는 디지털 쿠폰으로서 고객 확보를 하기 위한 우리가 미끼로서 뿌리는 도구일 뿐이다. 자, 그러면 어디에서 그러면 취득은 그렇게 해서 어디에서 우리가 엘센트를 사용한다? 내가 뿌린 거는 우리 집에 다시 가져오면 대박. 그죠? 또 어디? 우리 덤 플랫폼 내에서도 실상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고, 또 어디서? 가맹점에서 우리가 고객이 오면 받아주기도 하고 내가 뿌리기도 하고, 그래서 가맹점에서 이걸 사용하면 상호 이득이다. 자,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 엘센트를 우리 집에 가지고 왔을 때 나는 디지털 쿠폰이기 때문에 아까 얼마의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한 번 찍어줄 때 쿠폰은 10%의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엘센트를 가지고 온 고객들에게 나는 10% 받아줄 건지 20% 받아줄 건지 30% 받아줄 건지 100% 받아줄 건지는 누구 마음대로? 가맹점 마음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제가 100% 받아주는 그 무형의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예. 근데 실현 가능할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정말 근데 정말 100% 무형의 서비스가 가능한 우리가 그 서비스를 아마 여러분 깜짝 놀랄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냥 제가 운만 띄웠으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 하여튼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우리가 이 퍼센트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저도 한번 홍보하고 가야죠. 제가 미생물 상품을 앞으로 50% 그거를 넣을까 싶어요.
예, 50%면 대박이에요. 그 절대 50% 할 수 없는데 그걸 50%에 만약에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이 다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는 이 적립 비용, 사용 비용을 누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정해서 여러분들이 고객 확보하는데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전 세계 가맹점 어디서나 실상화폐로서 사용할 수 있는다. 자, 그럼 어떻게 쓰느냐? 자, 제가 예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프라인에 만약에 가맹점이 있다고 보자고요. 카페, 피자, 미용실, 치킨집. 그럼 여기는 유형의 가맹점이죠. 즉 오프라인에 샵이 있는 곳이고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무형의 가맹점. 몇 프로 받아주고 있어요? 우리 남이사님은. 아, 정력제 많이 좀 받아줘야 사 먹을 거 아니야. 응? 좀 비싸게 해서 받아주셔야지. ELcet. 그래서 우리는 내가 상품을, 우리는 모바일 다이소에 우리가 뭐예요? 대리점이 되면 모바일 다이소를 차리는 거죠. 그럼 내가 원하는 제품을 나는 우리 엘센터를 받아주고 내가 방판 개념에 우리가 모바일 다이소를 차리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좋아하는 제품 하나를 정해야 되겠죠. 저는 이 중에서 뭐다? 저는 미생물 제품을 취급하는 무형의 가맹점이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유형의 가맹점과 무형의 가맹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자, 기존에는 어떻게 돼요? 만약에 카페에서 발행한 쿠폰은 어디 가서 써야 돼요? 카페 가서 써야 돼요. 피자집에서 발행한 거는 어디 가서 써야 돼요? 피자집에 가서 써야 돼요. 자, 이렇게 내가 발행한 곳에 가서 써야 되는데, 우리 ELcet 플러스는 자, 뭐다? 약속인데 현재가에 거래하자. 우리는 아까 현재가가 얼마였어요? 200만 L포인트. 우리는 200만 L포인트인데 이 현재가에 우리는 어디 가나 받아줘요. 다음 주에 올라가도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줘요. 그 다음 주에 올라가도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줘요. 우리는 내가 공짜로 받았든지 얼마에 샀든지 상관하지 않고 오늘의 가치로 받아주는 사람들의 약속이고, 그 받아주는 비율은 어떻게 한다? 가맹점주가 마음대로 정하면 돼요. 뭐 카페에서는 10% 받으려면 10% 받고, 피자집에서는 20% 받으려면 20% 받고, 미용실에서는 50% 받으려면 50% 받으시고, 네 마음대로 정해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한다? 자, 우리도 무형의 가맹점으로서 우리가 발행도 하고 받아주기도. 자, 카페에서 발행한 걸 어디 가서나 사용할 수 있고, 피자집에서 발행한 것도 어디 가서나 사용할 수 있고, 미용실에서 발행한 것도 어디 가서나. 자, 이렇게 우리는 상효고차로 누구나 발행자가 되고 누구나 이걸 받아준다. 받아주는 비율은 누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정한다. 이걸 전 세계 우리가 디지털 쿠폰으로서 확산해 나가는 게 ELcet 플러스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마어마한 쿠폰의 의미는 뭐다? 뿌리고 기다리자. 뿌리면 뿌리고, 쿠폰은 뭐 하는 거다? 뿌리는 거다. 쿠폰은 뿌리는 거고, 뿌려놓고 기다리면 네트가 완성되고 나는 영원한 피네스를 올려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통해야 된다. 통하지 않으면 고통이 오니까 우리는 몇 명하고 소통하자? 100명에게 선물해서 소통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라는 걸, 100명에게 선물만 해도 내 인생이 바뀐다라는 이 덤의 철학을 믿으신다면 이렇게 덤나무에 여러분 뿌린 만큼 뿌린 만큼 ELcent가 주렁주렁 열려서 선물할 때마다, 거래할 때마다, 사용할 때마다 나는 피넷을 올려 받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ELcent를 여러분이 잘 활용하셔서 발행자가 되시고 발행 차익도 가져가시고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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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수수료도 받아가시고 돈 만들어주는 기계 하나쯤 누구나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인생은 즐겁게 덤으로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